어, 카고찌 육 단 발포찌로 어, 한두 마리 잡는 영상을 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떠서 뚜껑을 자 닫습니다. 자, 채비는 이렇게 여섯 개가 딱 발포찌가 돼 있고 경단을 이렇게 답니다. 오버핸드로 살짝 이 원을 그린다는 기분으로 살짝 뿌리면 됩니다. 살짝 아주 작게 달았습니다. 아하, 아싸, 아싸, 아하, 예, 떴네. 하나, 둘, 으쌰. 멋지게 올라오네. 야, 아, 카고채비 한 마리 올라옵니다. 그런 대로 괜찮네. 자, 하나, 둘, 으쌰, 으쌰. 한 마리를, 으쌰.
반갑습니다. 그라제라입니다. 자, 오늘은 그 채비를 좀 설명할까 해서 짬을 내서 영상을 좀 찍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그 일전에 제가 벵에돔 포인트를 어, 석죽에서 앉아서 낚시하는 그 영상을 올렸는데, 지금 거기가 아, 아침에 한 다섯 시에서 일곱 시, 그 다음에 해, 그 해, 해창 시간에 한 다섯 시에서 또 일곱 시, 이렇게 해가 뜰 때 해가 질 때 한 두 시간 정도 짬나게 제가 크릴 한 장을 챙겨라 했지 않습니까? 거기 갈 때 크릴 한 장을 챙겨서 저부력 반유동으로 어, 나름대로 씨알 괜찮은 애들 만날 수 있으니까 한번 꼭 가보십시오. 휴가 때는. 자, 모르신 분들은 또 구독자분들은 구독 인증샷 하셔가지고 저한테 문자 주면 어, 제가 포인트 같은 거 여러 군데 많이 알려드리니까 활용하시면 됩니다. 아직도 이걸 잘 모르고 모든 포인트는 멤버십 분들에만 제공되고 어, 뭐 돈을 받고 알려준다는 등 이렇게 잘 모르시고 하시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또 그 영상에서 제가 분명히 얘기 드린 거는 앞으로 몇 번 정도는 이렇게 좋은 발판 좋은 곳에 가서 편하게 낚시할 수 있는 곳에 가서 어, 낚시도 하면서 포인트도 알려드리겠다. 그래서 그런 것은 어, 다음 시간에 또 연결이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제가 그 카고 육 단 발포찌를 가지고 영상을 자, 어, 고기를 잡는 것도 알려, 보여드렸지만, 그래서 오늘은 거기서 한술 더 떠서 카멜레온찌와 육 단 발포찌 채비의 조합, 이게 상당히 또 매력이 있거든요. 두 개가 더 하나씩만 써도 강력한 채비인데 이 두 개를 하, 플러스를 시키면 훨씬 더 능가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채비법을 채비를 다 해서 간단한 거니까 이렇게 채비하고 이렇게 운용하면 좋습니다 하는 내용을 가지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가운데 입구에 면수가
자, 오늘은 자, 카멜레온찌 구형과 신형 자, 이렇게 구분되어 있고, 어, 발포찌는 뭐 일자형도 있고 타원형도 있고 있는데 일 호부터 오 호까지 다양하게 나옵니다. 오늘은 영상이 조금 크게 보이기 위해서 자, 주성코리아의 육 단 발포찌, 어, 타원형으로 자, 오 호입니다. 제일 큰 거죠. 이렇게 하면 시인성이라든지 굉장히 뛰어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를, 어, 콜라보를 해서 결합시켜서, 어, 좋은 채비법을 한번 만들어서, 어, 우리 초보자 사장님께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카멜레온찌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구형의 버전은, 어, 반유동밖에 할 수 없습니다. 전유동을 하기 힘들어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버전이 된 게 여기에 도래를 하나 본드 칠하고 위에도 도래를 본드 칠해서 이 안에 있는 관을 통과하지 않고 바로 도래에서 도래로 통과하니까 전유동까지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어, 변형 채비를 많이 썼던 거죠. 그렇게 해오다가 진화가 된 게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옆에 도래 붙인 거를 이렇게 구멍을 뚫어버리고 위에는 도래를 붙이고, 아무튼 이렇게 변천이 된 겁니다. 근데 구형은 반유동이라서 입, 입질 수심층이 정해져 없다 할 경우에는 구형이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형으로도 반유동을 하려면 똑같이 구슬 넣고 뒤에 면사를 걸면 오다가 딸깍 걸리면 반유동이 되겠죠. 그래서 쓰기 나름이지만 얘는 전층을 탐색할 수 있고 얘는 수심을 정해놓고 할 수 있고 이제 그런 차이입니다. 그 다음에 크기의 차이, 시인성의 차이, 그 다음에 감도는 조금 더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얘는 현재 대형입니다. 소형도 요만하게 제로찌로 나온 게 있죠. 제로, 비, 삼 비 뭐 그렇게 나옵니다. 얘는 어 지금 이제 새롭게 다시 또 그 구 버전이 조금 유행이 돼서 제로, 제로 씨, 지 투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자, 구형 카멜레온찌를 구매하셔서 쓰신 분들은 어, 일단 채비하는데 좀 불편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원줄이 옆에 홀로 들어와서 위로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뒤에 후속적인 채비를 할 수 있는데 이게 구-, 각도가 이렇게 꺾여져 있습니다. 잘라보면 각에서 각 구십 도로 돼 있죠. 그래서 원줄을 이렇게 넣, 넣을 하면 상당히 애를 먹습니다. 자, 그럴 때는 자, 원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이제 원줄입니다. 구형, 어, 카멜레온찌 채비를 할 경우에는 원줄을 이렇게 한번 쭉 손으로 훑어줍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활씨처럼 휘어지죠. 이렇게. 예. 이러면 통과가 쉽겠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니까. 요런, 요런 방향으로 넣고, 요렇게 뜨는 방향으로. 자, 그러면, 자, 바로 올라오죠.
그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과 각이 만나면 안 되니까 제 말은 약간 C자로 어, 해주면 채비가 쉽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구형 버전과 신형 리베로 어, 이런 게 있고, 호스는, 자, 호스는 쇼핑몰 들어가 보시면 이 신형 같은 것은 어, 제로 소형 대형, B 소형 대형, 삼 비 소형 대형, 자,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고 종류는 여섯 가지죠. 크고 작고 따라서. 음, 그래서 선택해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구형 버전 이제 새롭게 다시 출시가 된다 그러니까 제로, 제로 씨, 지 투. 그래서 어, 제로와 제로 씨와 지 투는 뭐 구분해서 쓰시면 되고, 자, 각자 채비해서 어, 한번 쭉 보여드리죠. 자, 채비를 뭐 간단하게 했습니다. 기본적인 채비만 이렇게 했습니다. 자, 제일 뒤에서부터 보면, 자, 면사매듭, 반달구슬, 빵가루 경단만 쓸 경우에는 뭐 굳이 이 뒤에 채비는 필요 없습니다. 어, 원줄의 길이와 목줄의 길이로만 어, 충분하게 커버가 됩니다. 밑에 전체 축이 바늘부터 여기까지를 이 미터로 준다 그러면 이 미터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탁 걸리게, 더 이상 안 내려가게, 예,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위에 있는 조수고무는 어, 그냥 흘림 방지, 여기 충격 방지 또는 채비가 빠짐을 방지, 뭐 그런 역할입니다. 뭐 원형 구슬을 써도 되는데 이제 조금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서 고무 재질을 넣은 거죠. 어, 그 다음 채비 떨림이라든지 기타 이런 걸 잡아주는 역할도 조금 바, 그 방향 키 같은 역할도 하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발포찌는 여섯 개를 해놨습니다. 세 개 하셔도 되고 네 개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빨간 거의 키면을 저번에 영상에서 설명드렸죠. 오늘은 제일 앞에다 해놨습니다. 얘는. 자, 얘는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얘가 경단을 조그맣게 달면 얘가 이렇게 내려가겠죠. 살짝. 그 다음에 두 개는 떠 있을 거고 나머지는 옆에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다가 입질이 들어오면 발포찌가 분류를 시키는 대로 쫙 빨려 내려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얘가 또 뒤집어지죠. 이 입질을, 입질을 보는 게 초보자사들이 놓칠 틈이 없습니다. 앞에 발포찌가 이렇게 잡아주죠. 놓치면 얘가 또 뒤집어지죠. 자, 그런 원리니까 초보자사님들이 쓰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이게. 자, 그 다음에 끝에는 지금은 도래를 묶어 놨는데, 자, 이거는 그냥 우리가 한 마리씩 바늘 하나로 어, 정상적인 어떤 그런 걸로 했을 때는 이렇게 도래 또는 직결해도 됩니다. 자, 직결할 때는 여기에 이제 구슬 하나 넣어야 되겠죠. 쌍바늘 하고 싶은 분들은 어, 주성코리아의 그 수제 튜브, 그걸 쓰시면 더 이렇게 벌리, 벌리는 좋은 탄성이 있으니까 고기가 물더라도 얘가 또 탁 튕깁니다. 채비가 올라오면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쌍바늘을 하실 분들은, 어, 그런 튜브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어, 삼각도래 있지 않습니까? 삼각도래 소형으로 된 거, 음, 그걸 쓰셔도 되고, 편하실 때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구형 채비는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자, 이 원리만 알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자, 신형 리베로 채비인데, 자, 특이한 부분은 여기 옆에 홀을 생략을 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채비처럼 하지 않고 그냥 위에 고리만 연결한 거죠. 뱅에가 한 이 미터에서 핀다. 자, 그리고 이 미터 맞추고 면사를 똑같이 쭉 꼽아서, 자, 이 미터에 맞추면, 자, 이 미터에서 딱 걸리겠죠. 이 조수고무는 아까 얘기한 대로 그대로, 자, 충격 완화, 줄 빠짐 방지, 뭐 기타 그런 용도로 쓰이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키면은 얘는 제일 뒤에 또 뺐습니다. 일부러. 자, 그리고 똑같습니다. 아까 얘기한 그 채비하고. 이 분류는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이것은 각자가 경단을 쓸 것인지 크릴을 쓸 것인지 외바늘을 할 것인지 쌍바늘을 할 것인지 밑에 무게에 따라서, 그 다음에 시인성이 좋게 각각 개인 취향대로 이렇게 벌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죠. 이렇게. 자, 세 개 하고 마지막 세 개 붙이고, 자, 이렇게. 그럼 시인성이 굉장히 뛰어나깁니다. 경단이 조금 무겁고 크게 달면 두 개가 살짝 잠기고 이 하나는 뜨겠죠. 이렇게 수면에 떠 있고, 자, 뒤 것은 그대로 있다가 입질 오면 그대로 빨려 내려갑니다. 자, 빨려 내려가고 이것마저 놓치면 얘가 탁 또 뒤집어지죠. 이때 챔질하게 되면 거의 삼켰을 거고요. 놓치는 경우는 거의 제로입니다. 자, 얘네들이 빠져나가 물속에서 수면에서 쭉 내려갈 때 챔질하게 되면 입 언저리에 후킹이 제대로 될 거고요. 그래서 안전하게 모든 입질까지 다 커버가 되는, 자, 그런 거고, 자, 얘는 전천후. 특이한 점은 옆에 거를 생략을 했다. 카멜레온 채비는 지렛대 역할입니다. 이렇게. 자, 얘도 옆은 통과하지 않았지만 여기 위에서 면사가 걸어놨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얘도 지렛대죠. 이렇게. 예. 밑에서 잡아당기면 뒤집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완전하게 채비가 밑에서 깊은 수심에서 물 때는 이렇게 잘 뒤집어지는데, 내려가는 도중에 물게 되면 얘가 약간씩 놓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막 내려갑니다. 그런 부분 해보시면 금방 알 겁니다. 아무튼 카멜레온찌는 구형이든 신형이든 떠 있다가, 자, 예신이 오면 뭔가는 밑에서 건들게 되면 노란색으로 바뀝니다. 살짝 이렇게. 자, 이건 입질이 아니고 예신.
다시 돌아갈 때도 있고 이렇게 할 때도 있고, 또 조류나 파도가 좀 셀 때는 그때도 이럴 때도 이럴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다 흘러가겠죠. 자, 본신이 오면 완전히 뒤집힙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챔질을 바로 하면 빠질 확률이 삼십 퍼센트 됩니다. 그때 챔질하지 말고, 자, 완전하게 탁 뒤집어진 상태에서 일 초 똑 딱. 자, 이 상태에서 유지가 그대로 됐을, 되면 그때 챔질하게 되면 입 언저리에 제대로 후킹이 됩니다. 거기서 놓치면 얘들이 또 내려가 버리죠. 자, 그러면 삼킵니다. 자, 그 챔질 타이밍만 알고 있으면 되죠. 예신, 예신 막 까불다가 탁. 자, 본신 똑딱 일 초 챔질 타이밍. 아셨죠? 자, 이러한 채비에 이제 응용을 해야 될 그런 부분들은, 자, 얘네들은 밑밥을 쳐야 됩니다. 밑밥을 쳐서 동조시켜서 똑같이 하는 거고, 자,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린, 자, 육 단 카고, 육 단 카고, 제가 이제 설명을 한번 드렸었고, 여는 방법도 설명을 했었고, 자, 옆을 누르면, 그래서 이렇게 밑밥을 떠서 뚜껑 닫고 캐스팅하고 풀리, 밑밥을 축축 잡아 당기면 풀려 나옵니다. 찰지면 안 되고 보슬보슬한 게 그러면 확 풀려 나옵니다. 자, 거기에 쭉 잡아 당겨서 미끼 있는 쪽에 동조를 시키면 되는 거고요. 이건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벵에돔과 학꽁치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자, 발포찌가 엄청나게 크죠, 이게. 자, 제일 현재 일자형과 타원형 중에서 오 호가 제일 큰 건데, 이 비교를 해보면 잽이 안 되죠. 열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자, 이거는, 어, 벵에돔도 좋고요. 어, 저는 이제 학꽁치로 우리 그 겨울의 매니아 분들에게 상당히 인기를 받았던, 음, 그런 겁니다. 걔네들은 뭐 이런 것들을 깔짝깔짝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총알처럼 끌고 가버립니다. 그 다음에 두 개가 나란히 있다가 조류 따라 이렇게 흘러갑니다. 흘러가다가 뱅이, 어, 학꽁치가 입질을 하게 되면 어느 얘 앞에, 앞에 쪽이 오는 것이 뒤로 가거나 앞으로 가거나 째거나 내려가거나 다양한 입질 형태를 보이죠. 아무튼 두 개가 나란히 조류로 가다가 틀어집니다. 이렇게. 네, 그게 무조건 입질입니다. 그때 챔질하면 됩니다. 자, 그렇게 쓰는 이거는 카고 발포찌 이런 것도 있으니까 참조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나는 밑밥 치는 것도 조금 서툴다 그러면 이런 카고찌 같은 게 있으면, 자, 여기에 이런 게 하나 이렇게 올라타면 되죠. 자, 원줄에 얘가 더 들어갔다 생각하셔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어. 자, 그 뒤쪽에 이렇게 있다 그러면 캐스팅하면 따당 떨어질 거고, 자, 밑밥이 풀리면 자, 밑에 타고 내려가겠죠. 자, 입질 오면 시원하게 내려갑니다, 얘네들이. 자, 이렇게 기본적인 카멜레온 채비에 그 다음에 구형이든 신형이든 어, 나는 밑밥까지도 치는 것들도 같이 했으면 좋겠다 싶을 때는 자, 이런 카고찌가 이렇게 하나 원줄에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도 되고. 그럼 여기에 밑밥 떠서 캐스팅하면 따당 떨어질 거고, 밑밥 풀리면 밑에 채비가 받아먹고 들어가면 아까 얘기한 대로 발포찌부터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응용을 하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그러면 아마 벵에돔 낚시가 음, 여름 휴가 때는 훨씬 더 쉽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지만 카멜레온찌와 육 단 발포 채비를 가지고 응용을 좀 해보자, 자, 그런 거고, 음, 초보조사님들은 쌍바늘 같은 거를 좀, 어, 하는 걸 조금 삼가를 하십시오. 먼저 외바늘을 해보고 자신 붙으면, 음, 그때 쌍바늘을 해서 하는 게 훨씬 낫지. 처음부터 막 남들이 한다고 같이 쌍바늘 해버리면 여기서 다 엉켜버립니다. 그 다음에 얘들도 이렇게 해서 막 올라타 버리고, 그런 거는 조금 더 있다 자신감 붙을 때, 음, 그때 하시고, 지금은 이렇게 뭐 직결도 하지 마십시오. 힘들면 도래 사용하시고 묶음 더 쉬우니까 어, 가장 쉽고 편한 걸로 본인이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걸로, 자, 그런 걸로 채비하시고 좀 편하게 좀 해보자. 자, 그런 취지로 오늘 영상 쭉 설명드렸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어, 더보 포인트, 어, 아마 통영 쪽이 될 겁니다. 음, 저번 영상에서 그 석축구에서 제가 앉아서 낚시하는 곳에서는 거기는 거제고요. 어, 해창 때, 그 다음에 해 뜰 때 두 시간씩 하면 굉장히 짭짤하게 낚시할 수 있습니다. 찾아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자분들은, 음, 구독 인증서 하셔가지고, 어, 문자 주시면 되고요. 멤버십 분들이 항상 제가 컴퓨터 올려놓으니까 보시면 되고, 어, 다음 영상에 포인트가 한 두세 개 또 올라갈 건데, 어, 그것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보시고 찾아가셔서 낚시해 보시면 훨씬 더, 어, 좋을 겁니다, 아마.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곧 휴가가 시작되니까 찾아가서 좀 즐겨보라 그 얘기죠. 편한 장소에서 이렇게 편한 채비로. 자, 그런 차원입니다. 자, 이해하셨죠? 자, 궁금한 주시면 댓글 주시면 되고, 어, 댓글 달겠습니다. 자, 다음 포인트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